안녕하세요, 박민구입니다. 자, 오늘 그 확률과 통계 문제에서 한 번씩 나오는 이게 이제 고등수학 이번에 교육과정 바뀌면 공통수학 이제 1로 바뀌겠네요. 거기에 보면은 한 번씩 이제 조합에서 보면 분할 문제에서 보면 이제 대진표가 한 번씩 나옵니다. 아니면 확률과 통계 파트에서 확률 문제로 이제 대진표 문제가 한 번씩 출제가 됩니다. 자, 대진표 중에서도 굉장히 간단한 그림이 되는 건데요. 자, 이 그림만 그릴 줄 아시면 대진표가 조금 더 확장이 되더라도 그리는 방법을 이제 간단하게 그릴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선 3개짜리인데 어떻게 그리는지 먼저 일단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잘 저장을 해 놓으시면 다음에 이제 여기서 더 큰 대진표가 나오더라도 요 원리만 잘 이해해 주시면 금방 그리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여기 원과 반지름을 해서 여기에 반지름이 한 1 정도 되는 원을 하나 그립니다. 그리고 여기다 그리면 접하기 때문에 한 칸이나 혹은 두 칸을 더 띄우는 상황에서 또 반지름 1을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원이 완성됐죠? 한 칸 더 띄우고 세 번째 원에서 반지름 길이 1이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만약에 4명이다. 그럼 여기 이렇게 1 이렇게 하나 더 그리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하면 여기 원 위에 보면 여기 맨 위에 이렇게 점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뭐 만약에 4개짜리다. 그럼 이렇게 4개짜리 했다가 제가 바로 지워드릴게요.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여기에서 이 이제 부전승 말고 요거부터 먼저 그릴게요. 여기 오른쪽 거 두 개, 요거부터 먼저 그리겠습니다. 자, 요걸 어떻게 하느냐 하면 선분을 그려서 뭐 길이가 한 이 정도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만약에 4명이다. 그럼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겠죠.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가 지금 이제 중간이 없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중점을 이용하면 됩니다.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을 연결하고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수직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요 점을 못 잡겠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수직선을 이용을 하지 않아도 돼요. 자, 뒤로 하면 스크롤바를 이용하면 이렇게 확대를 하면 이게 칸이 하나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이거 생겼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4칸을 올라갔으니까 여기에서도 하나, 둘, 셋, 4칸 올라간 위치에 요거 만들어주고, 그럼 여기에서도 4칸 올라간 위치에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다시 축소를 해주시면 됩니다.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됐죠. 요게 이제 대진표를 그리는 방법입니다. 됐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현재 이거는 필요가 없죠. 지금 왼쪽이 지금 부전승이니까 얘가 필요 없으니까 얘를 대상에서 가려주시고 뭐 지우셔도 됩니다. 대상에서 가려주시고 이것도 대상에서 가리고 이것도 대상 가리고 이것도 대상 가리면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나중에 이게 쓸 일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는 이렇게 바꿀게요. 이렇게 바꾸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그림이 이제 완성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선분으로 들어가신 다음 우클릭 하셔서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불투명도 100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 원은 또 우클릭 하셔서 불투명도 100인데 뭐 선을 좀 굵게 하고 싶다 그러면 9 정도로 해주시고 색상은 한 25% 정도 불투명도 해주시면 여기에 그 동그라미에 회색까지 효과를 낼 수가 있네요. 자, 우클릭해서 좌표축과 격자를 없애주시고요. 그 다음 점을 다 대상에서 가려주시면 이게 대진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간단하죠? 이거 만약에 더 있으면 더 이렇게 선을 그어서 확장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림이 완성됐으니 윈도우 Shift 키 눌러서 S 눌러서 캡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본이 너무 흐리게 들어와서 그 바로 쓰기에는 조금 어려운 이제 그림이 돼서 바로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면 깔끔하게 그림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괜찮겠죠? 자, 이렇게 작업하면 되니까요. 대진표 파일 하나 만들어 놓으시고요. 거기서 이제 이렇게 확장이 된다 그러면은 더 선을 연장을 해서 만들면 되니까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겁니다. 자, 뭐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laughs> 네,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